물가가 오르면서 대중의 소비 심리가 낮아지자 기업들은 생존하기 위해 간접적으로 가격 인상 효과를 얻으려고 합니다. 이를 슈링크플레이션이나 스킴플레이션이라고 부르는데요. 슈링크플레이션은 줄어든다는 뜻의 슈링크와 물가 상승을 나타내는 인플레이션의 합성어로 package downsizing이라고도 합니다. 제품의 가격은 유지하는 대신 크기나 수량, 중량 등을 줄이는 방식이죠. 스킴플레이션은 인색하게 굴다라는 뜻의 skimp와 인플레이션의 합성어입니다. 가격이 상승했지만 상품이나 서비스의 질이 떨어지는 현상을 말하죠. 제품의 크기나 용량은 그대로지만 값싼 원료를 사용해 원가 부담을 줄이는 것이 대표적입니다. 가장 교묘한 꼼수라고 불리죠. 식당에서 음식 가격이 올랐는데 추가 반찬은 셀프로 변해 고객이 직접 가져다 먹어야 하는 등 서비스의 질이 낮아진 사례도 이에 해당합니다. 스텔스플레이션도 있습니다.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스텔스기처럼 소비자 물가지수나 생산자 물가지수에 잡히지 않는 방식의 물가 상승이 발생하는 현상을 뜻합니다. 음식을 포장할 때 포장비를 받거나 치킨무, 소스에 추가 요금이 발생하는 경우를 말하죠.